전유진은 이날 오전 JBTC 본사의 우아하고 시크한 드레스를 입고 등장하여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전유진은 평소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2회 연속 촬영까지 하며 팬들 앞에서 자신을 드러낼 때마다 환하고 밝은 미소를 전유진했다. 전유진의 JBTC 본사 방문 목적은 새로운 방송인 JBTC 뉴스 녹화를 위한 것이었다. 촬영 중 그녀는 특별 게스트로서의 역할을 아름다운 드레스로 소화해냈다. 전유진은 훈훈한 목소리로 아나운서와 소통하며 자신감을 보였다. JBTC 회장은 전유진의 인터뷰를 본 뒤 방송사 아나운서팀에 합류하길 환영한다고 밝혔다. 이 소식은 전유진을 기쁘게 했지만 현재 자신의 음악 경력에 집중하고 싶다고 전했다. JBTC로부터 받은 매력적인 제안에도 불구하고 전유진은 음악 분야에서 자신의 꿈과 목표를 추구하기로 결심했다. 방송사의 지지와 평가는 큰 힘이 되지만 그는 현재 시간을 예술적 경력에 집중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다. 자신의 음악 프로젝트를 통해 계속해서 기쁨과 창의성을 가져오기를 희망한다. 인터뷰에서 앞으로 펼쳐질 음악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한 그녀는 자신의 경력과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그녀에게 주는 인상에 대해 자신있게 말했다. 예능 분야에 대한 탐구가 남아있지만 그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노래에 집중할 것이라고 약속했다. JBTC의 제안에도 불구하고 전유진은 이 기회에 감사와 경의를 표하며 이것이 중요한 발전이며 시간과 기회가 허락할 때 방송계에서 더 많은 기회를 찾으려는 의도라고 말했다. 동시에 그녀는 여전히 노래에 대한 열정이 그녀의 마음속에 남아있으며 자신의 예술 경력에서 그것을 최우선 순위로 유지하고 싶다고 밝혔다. 전유진의 자신감과 열정은 팬들뿐만 아니라 JBTC 소속 제작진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의 이야기는 재능 있는 예술가뿐만 아니라 열정적이고 결연한 젊은 여성에 관한 것이다.